공부에 방해되는 요소들은 시험 기간에는 가급적 없애고 바로 잡아야 돼요. 가장 문제가 되는 휴대폰은 공부 시간에는 꺼두고 공부를 마친 후에 메시지를 확인하는 방법을 권장합니다. 그렇게 당장 급한 일은 학생 여러분에게는 없어요. 지금 당장 급한 일은 너가 지금 공부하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대치동 진우쌤입니다. 시험 기간이 되면 대부분의 학생들은 공부를 열심히 하겠다는 의지를 불태웁니다. 굳건한 마음으로 공부를 지속해 나가기만 하면 되는 상황이죠. 공부를 위한 모든 준비가 끝났다고 생각하는 이 순간 의외의 변수로 인해 공부 리듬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갑자기 울리는 휴대폰 소리, 친구들과의 카톡, 방금 업로드된 인스타그램 피드, 쓸데없이 말을 거는 내 친구, 독서실 옆에 앉은 사람이 내는 기침 소리, 저쪽에서 들려오는 달그락거리는 소리, 갑작스레 쏟아지는 졸음, 조금 전 휴식 시간에 봤던 웹툰이나 게임 영상, 지금 눈앞에 있는 수학 문제를 푼다고 해도 성적이 오를 것 같지 않다는 생각, 별로 대수롭지 않게 넘겨도 될 것 같은 이러한 것들이 나의 공부 리듬을 방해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이것은 곧 집중력 저하로 이어지게 되죠. 공부하는 데 있어 집중력은 올바른 공부법만큼 상당히 중요합니다. 따라서 공부에 방해가 되는 요소들은 절대로 대수롭지 않게 넘겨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최대한 효율적으로 공부해서 성적을 향상시키는데 초점을 맞춰야 하기 때문입니다. 성적 향상에 방해가 되는 것들은 사전에 차단하는 것이 바람직하겠죠. 공부 리듬을 방해하는 요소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주변 환경, 두 번째는 마음, 세 번째는 습관입니다. 첫 번째, 주변 환경은 학생이 공부할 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학습 환경을 말해요. 가장 대표적인 것이 휴대폰입니다. 우리는 휴대폰 하나로 대단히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죠. 웹서핑, 에스엔에스, 전화, 카톡, 문자까지 휴대폰으로 할 수 있는 대부분은 공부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것들입니다. 물론 인강을 듣거나 사전을 찾아볼 수도 있겠죠. 하지만 보통 사전을 찾아보려 휴대폰을 켜는 순간 네이버 같은 포털 사이트를 클릭하거나 친구에게 온 카톡을 확인하며 채팅방에 입장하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휴대폰 이외에도 친구와의 잡담이나 주변의 소음도 공부를 방해하는 대표적인 주변 환경에 속합니다. 공부 리듬을 방해하는 두 번째 경우로 수험생 자신의 마음도 공부를 방해할 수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공부 시간에 문득문득 떠오르는 공부와 무관한 생각이 집중력을 저하시킬 수도 있죠. 그리고 공부를 열심히 하려는 의지가 점점 작아지는 것이나 패배의식도 학습에 나쁜 영향을 미칩니다. 마음도 마치 자석처럼 부정적인 생각은 부정적인 결과를 끌어당기기 때문이에요.
세 번째로 습관은 수험생의 평소 생활을 말합니다. 대표적인 것으로 수면 습관과 생활 습관을 꼽을 수 있어요. 특히 학생들은 수면 습관에 상당히 관심이 많습니다. 잠을 실컷 자면 안 된다는 생각이 대부분의 학생들에게 인식되어 있죠. 대부분 잠을 적게 자면서 공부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부족한 수면 시간은 오히려 수업 도중 졸거나 집중력 저하로 이어지게 됩니다. 공부에 방해되는 요소들은 시험 기간에는 가급적 없애고 바로 잡아야 돼요. 가장 문제가 되는 휴대폰은 공부 시간에는 꺼두고 공부를 마친 후에 메시지를 확인하는 방법을 권장합니다. 그렇게 당장 급한 일은 학생 여러분에게는 없어요. 지금 당장 급한 일은 너가 지금 공부하는 것입니다. 절친한 친구와도 공부 시간에는 되도록 말을 섞지 않고 쉬는 시간에 이야기를 나누도록 해야 되겠죠. 공부는 머리로 하기 때문에 공부 시간에 떠오르는 생각과 감정도 통제되어야 합니다. 마음은 신기하게도 긍정적인 생각은 긍정적인 결과를 끌어당기고 부정적인 생각은 부정적인 결과를 끌어당겨요. 매일 연속되는 공부 속에서 쉽진 않겠지만 최대한 기분 좋음을 유지해야 합니다. 기분 좋은 마음 상태로 수학 만점을 받은 긍정적인 결말을 상상해 봅니다. 매일매일 빠짐없이 만점을 받은 기분을 최대한 마음속에서 느껴보는 거죠. 마음가짐이 달라지면 자세부터 달라지고 없던 의욕도 샘솟게 돼요. 수면 습관은 무조건 적게 자는 것이 옳은 것은 아니에요. 사람마다 꼭 자야 하는 시간은 각기 다릅니다. 자신만의 최소 수면 시간을 찾아서 그 시간을 최대한 유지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최소 여섯 시간은 자야 정상적으로 생활할 수가 있었어요. 수업을 들을 때 졸지 않고 수업을 하는데 크게 지장이 없는 시간은 꼭 자야 합니다. 자신만의 최소 수면 시간을 찾았다면 그 수면 시간을 계속해서 유지해야 돼요. 어떤 날은 다섯 시간만 자고 어떤 날은 열 시간을 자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취침과 기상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공부 집중력을 최고로 유지하는 데 가장 좋은 습관입니다. 공부를 잘하기 위한 절대적인 법칙은 분명히 있어요. 올바른 공부법을 몸에 익혀서 이를 지속적인 노력으로 갈고 닦는 것입니다. 세계적인 피겨스케이팅 선수 김연아를 만든 건 한 번의 훌륭한 점프가 아니라 수천 번의 엉덩방아라고 하죠. 겉으로 보기에는 화려하고 실수가 전혀 없는 멋진 결과지만 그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 수많은 시간을 땀과 노력으로 보냈을 거예요. 훌륭한 코치에게 올바른 운동 방법을 지도받으며 지속적인 노력으로 실력을 갈고 닦았을 거란 말이죠.
나는 지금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이 방법이 맞는 건가? 공부 시간을 두 배로 늘렸는데 왜 성적이 제자리지? 라고 생각하며 자신의 공부 방법이 제대로 된 방법인지 확신이 없는 학생들이 의외로 많아요. 학생들은 노력의 중요성을 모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확신이 없는 상태에서는 노력 의지가 저절로 생겨날 수 없어요. 그래서 올바른 공부법이 무엇보다 중요한 것입니다. 자신의 공부법이 올바른 방법이라 확신하고 거기에 약간의 성적 향상이 한 번이라도 뒷받침되면 노력 의지는 계속해서 활활 타오를 것입니다. 진정한 노력이란 한두 번의 이벤트성 노력이 아니라 꾸준하게 지속하는 노력을 말합니다. 노력이 아니라 노력을 하라고 다그치는 꼰대같이 말하고 싶지는 않아요. 하지만 우리에겐 하루, 이틀, 일주, 이주의 노력이 아닌 삼 년 이상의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한 것이 사실입니다. 하루에 일곱 시간씩 자면서 공부하기 라고 하면 얼핏 봐선 쉬워 보여요. 하지만 삼 년간 하루도 빠짐없이 하루에 일곱 시간만 자면서 매일 공부하기는 절대로 쉽지 않습니다. 단기간 반짝하는 노력은 끝이 보이기 때문에 수월하죠. 반대로 삼 년이라는 장기 노력은 끝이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공부 의지와 노력하는 상태를 유지하기가 정말 쉽지 않습니다. 이 쉽지 않은 지속적인 노력은 여러분 한 사람에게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에요. 나에게 어려운 일이라면 다른 사람에게도 어려운 법이죠. 그래서 올바른 공부법으로 지속적인 노력을 수행하면 역전을 꿈꿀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상대평가라는 비정한 입시에서 역전할 수 있고 우위에 설 수 있습니다. 오늘의 요약! 공부 리듬을 방해하는 세 가지 요소는 주변 환경, 마음, 습관이다. 휴대폰, 친구, 소음 같은 주변 환경을 정돈하자. 수험생 자신의 마음도 공부를 방해할 수 있으니 생각과 감정도 긍정적인 상태로 통제하자. 수면 습관을 일정하게 유지하고 휴대폰을 멀리하는 생활 습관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